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도망쳐 보시죠.
왕의 축복! 가자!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도망쳐 보시죠.
왕의 축복! 가자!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도망쳐 보시죠.
가자! 왕의 축복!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도망쳐 보시죠.
가자! 그분을 위해
이걸로
도망쳐 보시죠.
가자! 이 정도면 도움이 됐겠죠?
가자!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도망쳐 보시죠.
가자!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왕의 축복!
도망쳐 보시죠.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가자!
도망쳐 보시죠.
왕의 축복!
이걸로 끝이다.
그분을 위해 가자! 왕의 축복!
도망쳐 보시죠.
그분을 위해
끝이다.
가자! 왕의 축복!
도망쳐 보시죠.
지킨다. 그분을 위해
끝이다.
목마르다고. 성에 무럭무럭 자라라.
그분을 위해
끝이다.
목마르다고. 카고에라의 성에 무럭무럭 자라라.
그분을 위해
끝이다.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목마르다고. 무럭무럭 자라라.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목마르다고. 무럭무럭 자라라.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목마르다고.
무럭무럭 자라라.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무슨 일 있었어?
그분을 위해.
목마르다고. 자라라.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목마르다고. 무럭무럭 자라라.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목마르다고. 무럭무럭 자라라.
그분을 위해.
이걸로 끝이다.
목마르다고. 무럭무럭 자라라.
그분을 위해.
목마르다고.
카고에라의 손에
무럭무럭 자라라.
이걸로 끝이다.
좀 더 연습해오라고. 빨리 끝내버리자고.
이걸로 끝이다.
선생님이 하는 그분을 위해.
자라라. 무럭무럭 자라라. 목마르다고.
이걸로 끝이다.
그분을 위해.
무럭무럭 자라라.
선생님이 하는 거 잘 봐.
목마르다고.
이걸로 끝이다.
그분을 위해.
목마르다고. 무럭무럭 자라라. 다행이에요.